안녕하세요. 유희왕뽑기 채널의 뽑기유입니다. 오늘은 엑스트라 팩 이천십구의 통깡 영상을 할 건데요. 총 열다섯 팩으로 뽑아보도록 하죠. 그럼 첫 번째 팩부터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개혁의 오고포고, 미개혁의 포박작전, 미개혁 조사보고, 왈큐레 훈프트, 왈큐레 에르다. 레어 카드인데 메인을 장식하고 있는 카드죠. 희한하게. 보통 메인이라고 하면 울트라 레어 카드들인데, 성기사 펠리노아, 성검 클라렌트, 역전의 아, 여신 스쿨루의 탁선, 왈큐레 훈프트, 노 머티리어, 성기사 이반, 숨겨진 마을 인법 수련의 땅, 여신 베르단디의 인도, 포춘 체리어트, 대파괴 수용 결전병기 메카썬더킹, 여신 스쿨루의 탁선, 폐차 부활, 미개혁 포박작전, 왈큐레 아르테스트. 오, 그리고 미개혁의 빅풋이라는 미개혁의 에이스 몬스터 카드가 나왔네요. 마드에서도 가끔 보이는 카드죠. 다음 왈큐레 찌바이트, 천마의 날개, 노랑첩자, 오, 미개혁 치치노고, 미개혁이 또 나왔네요. 크로노다이버 레귤레이터, 성기사 코르네우스, 미개혁 포박작전, 여신 우르드의 제단, 왈큐레 체리어트, 성배의 계승, 미개혁 유마리아 대륙, 사령의 가쇠, 크로노다이버 백, 핵, 왈큐레 찌바이트, 어, 그리고 왈큐레 리트라는 왈큐레 앤 리트라는 마법 카드가 나왔네요. 울트라, 울트라 레어 카드죠. 계속해서 크로노다이버 베젤쉽, 크로노다이버 핵, 천마의 날개, 왈큐레 피아트, 일점 착지, 성기사 코로네우스, 여신 우르드의 제단, 왈큐레 츠바이트, 콘택트 게이트, 그리고 오! 이 카드를 위해서 뽑은 거긴 한데 이게 나와줬네요. 원시 생명체 니비루가 시크릿 레어로 나왔네요. 왈큐레 아르테미스 테스트, 미개혁 조사보고, 성기사 코로네우스. 아, 이게 또 나왔네요. 미개혁의 치치노고, 크로노다이버 플라이백, 노랑첩자, 크로노다이버 핵, 미개혁 유라, 유마리아 대륙, 미개혁의 워울프, 그리고 신성기사왕 코로네우스. 계속해서 미개혁의 머스맨, 미개혁 유라시아, 유마리아 대륙, 성기사 펠리노아, 오, 매혹의 미개혁, 그리고 아발론의 마녀 모르간, 크로노다이버 베젤쉽, 도로도로콘, 미개혁 유마리아 대륙, 왈큐레 피아트, 왈큐레 세크스트. 다음 미개혁의 오고보고, 콘택트 게이트. 잘하면 슈퍼 하나 좀 더 있을 것 같은데. 여신 우르드의 제단, 왈큐레 찌바이트, 성배의 계승. 마지막 팩, 극성령 알비스, 숨겨진 마을 인법 수련의 땅, 여신 베르단디의 인도, 왈큐레 아르테스트, 그리고 대파괴 수용, 결전병기 메가썬더킹. 음. 오늘 슈퍼 레어 이상의 카드들은 총 여섯 개. 일단 첫 번째로 미개혁의 치치노코, 미개혁 카트의 슈퍼 레어 카드죠. 뭐 파충류족이고 효과는 뭐 다음과 같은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뭐 미개혁의 치치노코는 무려 두 개나 나왔어요. 미개혁 계통들은 제가 알기로는 종족은 딱히 상관없는 것 같아요. 미개혁으로 옮기는 거니까. 그리고 슈퍼 레어 카드, 미개, 매혹의 미개혁. 슈퍼 레어 카드들은 미개혁, 미개혁 카드만 나왔네요.
뭐 효과는 다음과 같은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 ultra rare. Ultra rare 카드는 총 두 개가 나왔고, 방금과 같은 미개혁 계통의 하나인 미개혁의 비, 빅풋, 미개혁의 에이스 몬스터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런 카드죠. 야수족 카드고, 효과는 이 카드명 이 번 효과는 한 턴에 한 번밖에 쓸 수 없다. 일 패 이 카드를 상대에게 보여주고 발동할 수 있다. 자신의 모든 패 중 상대가 무작위로 한 장을 고르고 자신은 그 카드를 버린다. 그것이 미개혁 빅풋 이외였을 경우 추가로 패에서 미개혁 빅풋 한 장을 특수 소환하고 자신은 덱에서 한 장 드로우한다. 그리고 이 번 효과, 이 카드가 패에서 버려졌을 경우 상대 필드의 암연 표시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다. 그 카드를 파괴한다. 뭐 효과를 보자면 패에서 한 장 고르게 하고, 얘 외의 카드면 특수 소환하고 드로우한 다음에 만약에 얘가 버려지면 상대 몬스터를 파괴한다, 뭐 이런 느낌이죠. 그다음 왈큐레 앤 리트라는 카드인데, 왈큐레의 울트라 레어 카드인 거 보니까 중요한 카드인 것 같네요. 네, 효과는 이 카드명의 이 번 효과는 한 턴에 한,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 패에서 왈큐레 몬스터 임의의 수만큼 특수 소환한다. 같은 이름의 카드는 한 장까지. 이 효과로 세 장 이상의 몬스터를 특수 소환했을 경우 다음 턴 종료 시 자신이 받는 전투 데미지는 영이 된다. 이 카드를 발동한 턴의 end phase에 자신의 필드의 몬스터는 전부 주인의 덱으로 되돌아간다 라는 카드입니다. 뭐 그리고 이 번 효과, 묘지에 이 카드를 제외하고 발동할 수 있다. 덱에서 시간의 여신의 장난을 패, 한 장을 패에 가져온다 라는 카드인데, 솔직히 왈큐레가 어떤 카드들인지 몰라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렇게 두 개. 마지막으로 시크릿 레어, 제가 가장 원했던 카드죠. 네, 원시 생명체 니비루. 이게 마침 딱 시크릿 레어로 떠졌어요. 솔직히 유희왕을 어느 정도 아는 사람이라면 분명 모를 수 없는 카드예요. 상대가 특수소환을 우다다다 하면 우드, 우다다다에서 다섯 장 이상이 되면 이 카드를 써가지고 상대방을 싹 쓸어버리고, 나는 얘를 소환하고 상대는 그거 원시 생명체 토큰 그거를 소환하는 그런 느낌이죠. 차라리 엑시즈나 싱크로 같이 수비력이 있는 몬스터들이 나와가지고 하면 되는데, 만약 링크만 다섯 마리 막 이렇게 소환돼가지고 전부 쓸어버렸다 하면 수비력 영인데 수비 표시로 소환이 돼가지고 상당히 골치 아프죠, 상대한테. 뭐 효과는 뭐 굳이 읽어줄 필요가 없죠. 뭐 그래도 이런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방금 말했던 그 리비로 갖다가 싹 쓸어버리는 효과 외에는 잘 안 써요. 다른 효과가 있는지도 모르겠고 효과가 한 개밖에 없는 거 보니까 그거밖에 없는 것 같네요. 뭐 그럼 어쨌든 이걸로 오늘 일 일 오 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일 일 오 강이래. <laughs> 오늘의 통깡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